그렇지. 가자, 먼저. 그렇지. 먼저, 그렇지. 괜찮아, 꽉 잡고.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아이. 그렇지. 아이.
신하람 출전대기.
그렇지. 못하는데. 성질부터 잘해, 못해. 못하지. 좋아. 하람이 머리. 머리 들어. 됐어. 아이, 잘 찍네. 만세. 하나 찍어. 찍어.
남방 건흥 신하람 출전대기.
가자. 올라가서 뒤로 돌아. 선생님 인사. 그렇지. 잘하네. 신하람 화이팅! 하람이 가! 그렇지. 그렇지. 하람아 발을 써야지, 발. 킥. 그렇지. 하람아 자신있게. 그렇지. 하람아 그렇게 하면 돼. 잘하고 있어. 가자. 하람아 가자. 그렇지. 에이. 하람아 좋아. 가자. 손 올리고. 하람아 먼저 가야지, 먼저. 됐어. 하람이 일로 와. 오, 잘하네. 내려와.
이제 자, 하람아 발차기 좀 더 해야지. 어? 어? 발차기 좀 더 하고 알았어? 먼저 기다리면 안 돼. 먼저 일단 먼저 때리고 시작해, 알았지? 그리고 나가는 거는 버티는 거하고 별로 차이 없지. 아까부터 자꾸 그지? 어, 저번에 했더니 황제보다 못하는데. 황제보다 잘해 못해? 못하지? 어, 황제보다 볼거 없다, 알았냐? 발 먼저 때리고 먼저 먼저 때려야 돼. 생각보다 짧아. 여기는 시간 되게 짧단 말이야, 알았지? 좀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지? 몇 대 때리고 열 대만 딱 때리고, 알았어? 알았지? 어, 발을 좀 많이 써. 어, 자, 일어서. 자, 올라가자. 올라가. 뒤로 돌아. 인사. 응? 하나만 먼저, 먼저 가자, 먼저. 그렇지. 먼저, 그렇지. 괜찮아, 꽉 잡고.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아이. 좋아, 하나만 계속. 하나만 그렇게. 또 가. 먼저, 먼저, 먼저. 먼저 가랬잖아, 그렇지. 됐어. 하나만 발차기 해야 돼. 킥. 하람이 킥. 빵! 그렇지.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람아, 괜찮아. 한 번 더. 잠깐 기다려. 시작하면 해야지. 가자. 하람아. 좋아. 하람이 잘하네. 괜찮아. 하람아, 발차기. 하람아, 킥 차야 돼, 킥. 가자. 얼마 안 남았어. 킥. 됐어. 일로 와, 하람이 일로 와. 끝났어, 일로 와. 끝났어, 끝났어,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이십 번 경기 홍방 안동 정진 권성일, 간판 여주 정진.
그렇지. 가자, 먼저. 그렇지. 먼저, 그렇지. 괜찮아, 꽉 잡고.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아이. 그렇지. 아이.
신하람 직전대기.
그렇지.
못하는데 성재부터 잘해 못해? 못하지? 좋아.